僕が先陣を。
따라란.
合わせてやるも。
아, 높네! 조졌다! <laughs>
まだまだですもん。連携完璧。いい案があるんだけど。
いい考えがあるぜ。
リクが一番手も。
애매한데?
合わせてやるぜ。これでどうだ。
브라보!
こんな作戦ってどうかな。
この戦法で攻めるべき。
아,
絡め手を使ってみよう。
作戦を考える。
いい案があるんだけど。こんな作戦ってどうかな。
作戦を必ず成功させる。
좀 애매하네. 굉장히 애매하네. 아, 참. 이 효과를 보기가 좀 어렵다. <laughs> 상당히 어렵다.
リクが一番手も。
스턴. 어메이징은 안 되겠지? 빠라밤. 아, 이건 브라보도 안 되네.
徹底的に叩く。食らえ。
こんな作戦ってどうかな。私に任せてくれ。いい案があるんだけど。絡め手を使ってみよう。絡め手を使ってみよう。いい案があるんだけど。最初は私。ちゃんと合わせる。
これで決める。確実に仕留める。
컷!
まだ終わりじゃねえぞ。
더 팬다!
コツがつかめてきた。物足りない奴らだったな。
22만.
まったく、どうなるかと思ったぜ。
ああ、それにしても驚いたよ。リクとマナナが。
本当だよ。あんなに戦えるなんて。リクは優秀なノポンも。ノンアルノポンは耳を隠すもん。
隠れてねえよ。
だけど一緒に戦ってくれるならこんなに心強いことはないよ。
心配かけてごめんなさいですもん。でも、リクと力を合わせれば戦えますもん。それに、ちゃんとジェムストーンも手に入れましたもん。
リクとマナナの頑張りのおかげだね。
이래놓고 저거 꼴랑 gemstone 한 개 아니지?
そう、最高のお宝がゲットできたのはリクのおかげも。
調子いいこと言いやがって。
ひとまずの危機は乗り切ったんだ。このまま先へ進もう。
そうだな。まだ坑道を抜けたわけじゃない。気を緩めずに行こう。
マナナ、頑張りますもん。
<laughs> 頼りにしてるよ、マナナ、リク。うん。リクは自分の仕事をするだけも。
마리오. 아, 좀 다른 거네. 초고순도 gemstone이야?
人気者のノポンが手助けするもん。
이건 누가 계승을 해야 돼?
二人 で力を合わせて頑張りますもん。
냠냠 스미스. 이거 왜 세나가 가져가? <laughs> 의지 알려줘?
いい感じだな。リクと
좋아. 그러면 이제 노아 마스터했다. 좋아, 바꾸자. 이 쓰레기 같은 <laughs> 가디언 커맨더 버리고, 파괴자를 배울까? 이 공격의 재능이랑
敵を倒すのは任せてく れ。
뽑아올 게 뭐가 있지? Giant Swing, Voltage Max. 이건 별로 필요 없고, Voltage Max? 공격의 재능 뽑아야지. 가디언 커맨더에서 뭐 딱히 쓸만한 건 없는 것 같네. <laughs> 아, 다운이 있구나. 다운이 있다 정도?
シールドバッシュ。
브레이크가 있어야 되는데. 스턴까지 넣어줄까?
フラッシュブラスト。
브레이크 없어, 브레이크가. <laughs> 브레이크를 넣을 애가 없어.
ボルテージマックス。
이러면 누가 탱커를 하나. 원탱으로 굴려볼까? 아니, 얘 가디언 커맨더 구려서 <laughs> 어그로 잘 못 잡을 텐데. 근데 얜 탱 질풍술사? 뽑을 거 없잖아, 질풍술사에.
完璧に守ってみせるさ。
둘 다 필요 없는 스킬들. 이것도 필요가 없고. 다 필요 없어. <laughs> 헤비가드.
完璧に守ってみせるさ。
적성은 엉망인데. 방어의 귀신, 크래시아웃, 가드 스탠스. 물방 10%. 별로 필요 없고. 먹을 게 없어. 땡기는 게 없다 이 말이야.
僕も行く。
루디가 너무 사기다. 이건 쓸만한가? 냠냠 스미스.
どんどん倒しちゃうよ。
<laughs> 뽑아올 게 있나? 디버프 성공률 15%? 필요 없는데. 아이, 브레이크가 있네. 아, <laughs> 브레이크 때문에 이거 마스터가 필요하겠네. 그럼 탱커 한 명 누가 해? 히어로를 탱커 하나 넣을까? 그치만 얘 구덱인데.
俺の力が必要か。
아,
いいだろ
ナナって案外いいコンビじゃねえか。リクとマナナって案外いいコンビじゃねえか。
リクがそれを聞いたら今まで以上にムスッとしそうだな。
냠냠 파이터 룩 좀 볼까? <laughs> 그래.
よっと。はっ、よっと。はっ、よっ。
ありがたくいただくぜ。
내려가야 돼? 올라가는 게 길이 아니야?
送るのは俺の役目だから。
남성복은 지금 못 볼 텐데요. 이제 냠냠 스미스가 세나밖에 안 되잖아요. 이쪽이 길일 것 같은데. 맞잖아. 실내 도약하자. 오.
あれは
지나갑니다.
すごいじゃないか。
그러고 보니 다른 애들 좀 브레이크 넣을 게 없나? 소드파이터에서 그 브레이크기를 못 뽑아오나 보네. 아니. 저것도 잡고 가야지.
初めて来る場所だ。
風格があるね。目を挑んでみる。
칼 들어!
みたい。
どけ。
セナ、本当に強い。
세나 한번 써보자.
これでどう？
乗りやすい。
まだやれる。
안 보여! 아, 좀 올라와. <laughs> 지형이 왜 이래?
これでどう？
僕が相手に。
悪い、黙ってきた。
ここで決めろ。
いくそうよ。
안 보여.
そこだ、ルナティグレネード。
ハンマーヘッド。
これで
ボルテージマックス。
스턴.
みんなのできてるよ。
스턴 아무도 없냐?
いい感じだね。
없나 보다. 브레이크는 열심히 넣어줄 수 있겠네.
まだまだいけるよ。
아이, 이렇게 머리가 자주 돌아가 이거. 우리 파티 왜 다 터지고 있냐? 무슨 일이야? 왜 이 꼴이 나지? 힐러 뭐해?
みなぎってきたな。おい、どんどん攻めていこう。
아니,
このまま止めよう。
ここから俺たちで立て直す。
왜 이 꼴이 나지?
任せて。
こんなとこで終わるわけねえよな。
最後の作戦がまだまだかかるんだから。
다 살았지?
打ち抜く。私たちの本気見せるよ。
바뀐 거라고는 얘가 지금 들어간 것 뿐인데 왜 파티가 이사단이 난 걸까?
どうかな。
어?
こんな作戦って
왜 이렇게 된 거지? 해명해봐.
まずは俺が。
얘는 복귀 못할 텐데? 아슬아슬하구만. 아유, 이.
いいこと思いついたよ。いいこと思いついたよ。
絡め手を使ってみよう。
탱커가 없어, 이제. <laughs> 탱이 없어.
いいこと思いついたよ。こんな作戦ってどうかな。
まずは俺が。
ちゃんと合わせる。
아, 뭐 띄울 수가 없다.
こんな作戦ってどうか。絡め手を使ってみよう。
この作戦はどうだ。任せろ。
最初は私。
좋아. 브라보는 가져간다.
これでどうだ。本気でいく。はあ。
돌아와라, 노아. 그렇지.
いいこと思 いついたよ。
<laughs> 우리에겐 네가 필요해.
いいこと思いついたよ。
この作戦でどうだ？
僕が先陣を切る。
まだまだ。
우씨. 어메이징은 안 되고.
追い打ちをかける。この一撃で
倒しきるまで戦うよ。
아니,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떡하지?
今ならやれる。
見えた。
잡았어? 많이 남지 않았었나?
つかめてきた。
갑자기 죽었어.
これはいいもんだろ？
ヘブンリーストライク。
んだよな。
뭔 헤븐리 스트라이크야. <laughs>
とほっほっ。それ。
이겼으니 됐지 뭐. 피가 꽤 많이 남지 않았었나? 갑자기 죽어버렸네. 아, 탱이 하나니까 좀, 체인 어택 때 좀 어렵네. 윤희 이거 빨리 마스터를 해버리고 탱커로 바꿀까. 탱커 할 게 있나?
아, 이거 직업에 맞춰가지고 마스터하려니까 좀 쓸만한 것들을 못 가져오네요. 질풍술사 너무 쓰레기잖아. 가져올 스킬이 없잖아. 코인 쓰면 4개? 4개 써!
バッチリ守ってやるからな。
좀 이것저것 여러 직업 마스터하면서 좀 강해져야 되는데 별로 강해지지 않고 있어요. 변한 게 없어.
スプラッシュブラスト。
야, 얘는 정말 넣을 게 없구나.
デモリッション。
Demolition? 진짜 넣을 게 없구나. <laughs> 아, 뭐 좀 성장하는 맛이 없네.
任せてくれ。
조금씩 강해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
はっ
그냥 노가다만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
はっ。
싸움 났다. 코인 파밍하자.
この道を塞ぐな。
私をなめんじゃねえぞ。
가자.
これでどう？
볼티지 박스. <laughs> 이거 왜 헬스를 하고 있어?
危なげない戦いぶりだったよ、セナ。
ふふん、私の力見せられたみたいだね。
これはいいもんだろ？んだよな。
라이징 하나 들고 있을까? 라이징이 어떻게 하는 거더라? 브레이크 다운 하고서 라이징인가?
よっ。
브레이크 다운 라이징 스매시? 스매시가 있나? 버스트는 뭐 어떻게 안 되나? 스매시 스킬이 뭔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. 아, 모르겠다. 그냥 가자.
僕も行く。
はっ。
스턴 다음에 버스트?
はっ。はっ。と。
뭐야, 다운 버스트야? Stun burst야? 아, 어려워. 이 게임 하려면 공부해야 된다니까. <laughs>
よっ。名前、確かに覚えたよ。さて、何を買おう。
또 노아 이 라이징만 좀 기억해놨다가 다운 뜨면 바로 라이징을 넣어주자. 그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도 보고 싶어.
こいつは煙幕か。
匂いが変もん。これただの煙じゃないもん。
가스! 편안한 길이라며!
煙の中から。
란츠 탤런트 아츠가 Breakdown Rising을 다 걸어준다고요?
また来るわ。
개쩌는구만.
あ、橋が。
아.
ミオちゃん。
この煙、麻痺弾か。
なんなんだこいつら。
アグヌスの兵士ですもん。
この戦い方は
知ってるのか？
コロニー13の特殊戦法。
その時と同じだってのか。でもこいつらはアグネスの兵士だぞ。
わからない。なんでこの戦法を。本当に軍務庁なのか。
厄介だよこいつは。どっから襲われるか分かったもんじゃねえ。
水だ。
水？
ああ、ここの地下には水脈がある。そこから外へと出られる。
逃げられるってこと？
タイオン、決めろ。俺はお前の判断を信じる。